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화요일이고요. 화요일 밤 열한 시 삼십팔 분이네요. 삼십구 분. 네. 아, 좀 늦게 시작한 고로 좀 빨리 끝내겠습니다. 어, 시장 관점은 변함이 없고요. 예. 목표는 이제 여기였고, 이, 이쯤 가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이쪽이냐 아니면 다시 쌍봉을 만들고 돌아갈 것이냐, 뭐 거기에 대한 말씀 드렸고, 어제, 어제하고 관점이 똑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별로 안 움직였죠. 오늘은 그냥 삼백사십 부근에서 예, 왔다 갔다 하다가 끝났습니다. 이제 오, 어제 저, 제가 신경을 안 썼는데 오, 어제가 미국이 쉬었더라고요. 왜 쉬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큰 변화가 일어나기는 좀 힘든 날이었고, 자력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자력으로 잘 못 가죠. 이렇게 환율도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예, 여긴 전일 종가라고 돼 있지만은, 어, 이게 이제 시간이 저도 정확히 몇 시에 바뀌는지 모르겠는데, 뭐, 뭐 네 시나 여섯 시나 뭐 어째 그때가 되면 당일 걸로 바뀌더라고요. 예. 이건 오늘 당일 환율입니다. 어, 환율도 오르고 있고 하니까 못 올리고 있는 거죠. 예, 눈치 보는 거고. 근데 어쨌든 변함은 없다. 관점에는 우리 목표는 여기 아직 도달하지 못했고, 예, 여기서 왔다 갔다, 어, 여기에 도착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어제 시황에서 말씀드렸던, 네, 추가로 더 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부터 이제 돌 것이냐를 가르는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조금 시장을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런 말씀 드렸고요. 어, 이건 이제 코스피죠. 예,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가 대략적으로 이십오 포인트 간격으로 이렇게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여기서는 하루에 못 내려왔으니까 다음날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다시 뚫고 이제 올라가야죠. <laughs> 예. 예. 그래서 코스피는 대략 이천육백 선 정도에 정도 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부터는 아무래도 백 단위 저항도 예, 생각을 해 둬야겠죠. 뭐 물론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다시 돌아가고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이 근처에서는 조금 예, 관망을 좀 해보자 라는 의견을 어제 말씀을 드렸고, 오늘도 그 연장선상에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대신에 오늘은 뭐 시황 뭐 드, 드릴 말씀은 없고 삼 분 네, 끝났습니다. 오늘 시황은 어제와 똑같기 때문에 시황 끝났고요. 오늘은 조금 재밌는 걸 좀 보죠. 예. 이것은 일봉인데요. 코스피 일봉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환율 차트인데요. 여기는 실시간 차트입니다. 이거는 인베스팅 닷컴이라는 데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차트고, 요거는 이제 에프엑스 마진거래 아시죠? 예, 에프엑스 마진거래 차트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계속 이십사 시간 거래되죠. 얘들은 아마 월요일, 월요일 새벽에 언제 한번 한 시간 정도, 한두 시간 쉬는 걸로 아는데, 예. 어쨌든 이십사 시간 거래가 되는 에프엑스 마진거래, 마진거래 차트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에프엑스 차트입니다. 어, 원 달러, 원 달러 차트고요. 우리는 이걸 원 달러로 쓰는데 얘네는 달러 원이네요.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현재가 일 달러당 천삼백삼십이 점 팔삼 원, 천사백, 천삼백삼십이 점 팔삼 원, 아, 팔십팔 원, 예. 팔십팔 원이고, 오늘 종가는 사실 이거지요. 예. 외환시장에서의 종가는 천삼백삼십육, 삼십 점 육 원입니다. 곳에 이제 여기서 요만큼 올랐다가 다시 빠졌다가, 예, 다시 올랐다가 <laughs> 그러고 있는 거죠. 요거는 아, 아니군요. 요거군요. 일봉이기 때문에 이건 일봉입니다. 분봉이 아니고. 오늘 그냥 삼, 천삼백삼십 원까지 올랐다가 외환시장은 끝났고, 이건 이제 에프엑스 시장은 이십사 시간 계속되니까 좀 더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이런 상황이죠. 어쨌든 뭐 오늘 드릴 말씀은 이건 아니고요. 예. 이건 아니고 오늘 드릴 말씀은 요런 겁니다. 저점이 있고 쭉 올라가서 이제 외바닥이죠. 예, 외바닥 고점이 생겼고, 그 다음 다시 쭉 내려와서 저점이 생기고 다시 올라가는데 이 전저점을 깨려고 하는 요런 쌍바닥을 만드는 날. 사실 환율하고 주가는 이제 역의 상관관계가 좀 있지요. 예, 정확한 건 아니지만 역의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환율이 오르면 주가는 이제 빠지죠, 보통. 예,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일 달러를 살려면 예전에는 여기 천이백오십오 원만 주면 일 달러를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천삼백삼십이 원을 줘야 일 달러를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환율이 상승하면. 그래서 외바닥이 나고 이제 쌍, 외바닥 고점을 깨고 쌍바닥이 나려는 이날이 언제냐면 팔월 일일이었습니다. 팔월 일일. 요 날이, 요 날이. 아직 깨는 건 이제 다음 날에 깼지만 이제 깨려고 가고 있는 날이죠. 팔월 일일. 팔월 일일 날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팔월 일일 날 우리 시장은 상승하던 주가가 고점을 찍은 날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우수수수수 <laughs> 이렇게 된 날입니다. 그래서 주가와 환율은 음의 상관관계가 있긴 하지만, 있지만 얘들도 외바닥에서는 결정을 안 내리고 쌍바닥이 만들어지려는 시점 정도 돼서야 예, 판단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이날까지는 그냥 올려놓고 다음날 돌파가 돼버리니까 바로 같이 빠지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볼 필요 없죠. 예, 쭉 내려오는 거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올라가다가 이제 고점이 생겼죠. 고점이 생겼고 여기 짧은 기간에 여기 외봉이 생겼죠. 예, 외봉이 생기고 고점이 생겼, 저점이 생겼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다시 내려오는 이날, 이날은 아예 뚫어버렸죠. 예, 그날이 언제냐면 요 장대 음봉 긴 거, 요 날이 팔월 이십삼일인가요? 팔월, 팔월, 예, 팔월 이십삼일이라고 하죠. 예, 팔월 이십삼일. 팔월 이십삼일부터 우리 시, 주식시장은 무슨 일이 벌어졌나? 언제가 팔월 이십삼일인가?
예, 여기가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우리 시장으로 봐서는 여기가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예. 그날 이후 환율은 많이 떨어지진 않았지만 천천히 지속적으로 떨어졌고, 떨어지다가 이제 어제 오늘, 어젠 조금 올랐고요. 오늘은 많이 올랐죠. 예. 어쨌든 이 쌍봉이 만들어지려는 무렵쯤부터 우리 시장은 상승을 한 거죠. 예. 환율은 이리 가려고 하고 시장은 이리 가려고, 주식은 이리 가려고 하는 그런 게 만들어졌는데, 환율이 많이 하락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며칠 기간 동안에 상승을 한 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로 보면 이 무렵쯤 되겠죠. 예, 이 무렵쯤 돼서 며칠 고, 며칠 왔다 갔다를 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그래서 어떻게 잘 보면 환율도 차트를 잘 보면 우리가 주식시장의 방향을 잡는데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laughs> 요런 거. 그럼 그 전에는 어땠는가? 똑같이 맞을 수는 없겠죠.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직전에 고점이 있었고 저점이 하나 만들어진 다음에 외봉이 만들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쌍봉이 만들어지려고 하죠. 요 날이겠죠. 이미 만들어졌죠. 이 날이 언제냐면 칠월 십일일. 네, 칠월, 칠월 십일일. 예, 칠월 십일일. 칠월 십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언제가 칠월 십일일인가? 칠일, 십일, 십일일. 예. 요 날이네요. 예. 이날부터 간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는 완전히 정점을 꼭지가 되는 날이었고, 예, 이날은 바닥을 찍고 한번 올라온 날이었습니다. 예, 일봉입니다. 코스피도. 예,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일봉으로 했습니다. 어쨌든 네, 환율과 주가의 상관관계가, 어, 음의 상관관계가 있는데, 예, 음의 상관관계, 역방향으로 상관관계가 있는데, 외바닥보다는 쌍바닥을 만들 때쯤 해서 주식시장의 방향이 바뀌는 경향이 있더라. 예. 그러니까 혹여나 환율 차트가 이렇게 외바닥 만들어 놓고 쌍바닥을 만들어야 되겠죠. 쌍바닥을 못 만들고 여기 다시 뚫고 내려가면, 네, 그건 쌍바닥이 아니죠. 예, 중간에 어디서든 멈춰야 됩니다. 도, 그리고 돌아서 직전 외봉의 고점을 만나거나 뚫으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날 부근부터 우리 시장도, 아, 주식시장은, 예, 그때부터 슬슬 올라가든 내려가든, 예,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더라. 그래서 여기서는 환율이 올라간 만큼 주식시장은 빠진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예, 어떤 일에 있어서 너무, 뭐 우리는 분봉을 보지만요. 분봉을 보지만 뭐 너무 그렇게 분봉을 많이 볼 필요도 사실은 없을 수도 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오늘 뭐 좀 할 얘기도 없고요. 예, 우리 시황은 아까 삼 분 안에 다 끝났지요. 예, 삼 분 안에 다 끝났고, 오늘 뭐 좀 할 얘기가 좀 재밌는 게 없을까 좀 살펴 둘러보다가, 예, 이런 일들도 있더라. 예, 판단의 기준을 만들어주는 또 하나의 단초, 또 하나의 그 힌트를, 예, 이런 데서도 찾을 수가 있더라. 뭐 이겁니다. 예, 어쨌든 그 움직이는 폭이나 이런 건, 어, 주식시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절반 정도 돌아왔는데, 절반 정도 돌아왔지요. 그동안 팔월 일일부터 하락하던 시장이 이제 절반 정도 돌아왔는데, 환율은 그렇지가 않죠. 올라가던 폭의 절반이 내려온 건 아니죠. 예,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얘가 움직이는 폭만큼 뭐 얘도 비례적으로, 비교, 비례적으로 움직인다, 이건 아니고요. 예. 단지 어떤 방향에 대한 출발점을 잡는 데는, 네, 어느 정도 얘가 유효할 수가 있겠다. 그러나, 예, 뭐든지 백 퍼센트짜리, 예, 툴은 방법은 없죠. 예, 저것도 하나의 보조 수단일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마찬가지로 뭐 미국 시장이 오늘 밤에 좋다면 뭐 점프해서 여기를 아침에 찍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뭐 좀 밀려서 또 밀리면 또 아래쪽에서 아래쪽에 어, 갭하락할 수도 있고, 뭐 어쨌든 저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찍으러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예, 이거는 어제 말씀을 드린 거와 똑같기 때문에 오늘 굳이 부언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좀 재밌는 환율에 관한 거, 환율과 예, 주식시장의 어떤 상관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십오 분이 넘었지만 실제로 오늘은 삼 분 시황으로 <laughs> 끝났습니다. 예. 자, 이런 방법도 있, 이런 것도 있더라. 예. 그렇게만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보지는 마시고요. 자, 그럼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